Full 엘이디 헤드램프, 십구 인치 휠, 후측방 감지기, 메모리 시트, 브라운 가죽 시트, 차선 이탈 방지, 슈퍼비전 글라스터, 통풍 시트, around view, 반자율주행, 블루링크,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제이비엘 사운드, 어느 하나 빠질 게 없고요. 쾌적한 driving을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승차감, 정숙성, 내구성 모두 뛰어나고요. 구매 후 만족도가 높은 그랜저 아이지 차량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구매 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 설명입니다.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지디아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입니다. 이 차량의 등급은 최상위 trim으로 없는 게 없는 차량입니다. 등록은 이천십구 년 일월, 현재 주행수는 오만 천백이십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용도 이력 없으며 사고 이력은 있습니다. 사고 이력은 트렁크 rear 패널이 교환이 되었습니다. 신차 금액은 사천백이십사만 원, 추가 옵션은 현대 스마트 패키지 일, 제이비엘 사운드 패키지, 에이치유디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엔진룸의 모습입니다. 금일 상품화 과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현재 엔진은 지디아이 삼 점 영 브이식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주행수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다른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시고요. 그냥 컨디션 좋은 차량 눈으로 즐기시고 구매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실외 영상입니다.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닛 부분은 광택 작업이 마무리가 되어서 번쩍번쩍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조그맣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조그맣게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도 조그맣게 보이고는 있지만 잘 보이시진 않으실 거예요. 흠집 백 퍼센트 고지를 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정말로 보이진 않죠, 고객님들. 전면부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범퍼가 웅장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크롬 몰딩으로 한층 더 멋스러운 연출을 했고요. 위쪽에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반자율 주행 모드를 위한 센서판이 되어 있고요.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되어 있고요. high beam 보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방향 지시등인데요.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잘 나오고 있고요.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백화 현상 없고요. 습기 찬 곳 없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옆쪽 사선에서 보면은 조그만 흠집도 잘 찾으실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휀다 부분 고지사항 없고요. 앞쪽 휠 컨디션입니다.
지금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스크래치, 이쪽에도 조그만 잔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에 약간의 흠집 조그맣게 보이고 있고요. 앞쪽 도어 고지사항 없이 깨끗합니다. 뒤쪽 도어도 깨끗하고요. 해당 차량은 실외 모습은 굉장히 좋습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두꺼운 게 보이시죠? 외부 소음이 실내에 유입이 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블랙과 브라운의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현재 스티치 자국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모카 브라운 색상이 반겨주고 있고요. 흰색의 브라운 시트면 많이 찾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허벅지 받침 되어 있고요. 버튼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꽉 채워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계기판 밝기 조절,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감지기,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고요. 이 열 도어 트림에도 깨끗하고요. 제 모습이 비칠 정도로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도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유리 두께 굉장히 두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선 블라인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팔걸이 쪽에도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아요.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이쪽에 조그만 스크래치 조그맣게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타이어 tread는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뒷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그랜저 아이지 차량입니다. 준대형 세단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요. 저 또한 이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 범퍼와 일체형으로 된 듀얼 머플러가 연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까이 가서 트렁크 버튼을 살펴보겠습니다. 개폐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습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우수하고요. 승차감도 우수한 차량입니다. 현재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이 트렁크는 교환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 차량에는 이쪽 부분을 리어 패널이라고 합니다. 이쪽 부위를 수리한 부분이니까요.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지만 그래도 백 퍼센트 고지를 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뒤쪽 트렁크 부분입니다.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에는요, 이처럼 수납하실 수 있는 공구함이 되어 있고요. 리어 램프의 모습입니다. 현재 면발광이 가느다랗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안 나온 곳 없고요. 현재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해당 차량은 거의 운행을 안 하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사고 차량은 잘 찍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상태가 너무 좋아서요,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믿고 구매하셔도 되시겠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어, 저쪽에 약간의 문콕 흔적이 보이고 있는데요. 찾으셨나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제가 가까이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뒤쪽 휀다 부분은 깨끗하고요. 고지사항 없습니다. 뒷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요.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이쪽에는 휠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이처럼 매끄럽게 되어 있지만 자세하게 보면은 조그만 문콕이 있습니다. 약간 들어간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은 바로 보일 수는 있지만 고객님들이 보시면 전혀 모르실 거예요. 깨끗합니다. 앞뒤 도어 정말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에도 흠집 없습니다. 앞쪽 휀다 부분에도 고지사항이 없고요. 어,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 휠 컨디션입니다. 이쪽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네요. 이쪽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전반적인 컨디션은 너무 좋습니다. 타이어만, 앞쪽 타이어만 교환하시고 타시면 되실 것 같아요. 현재 주행수는 오만 천백칠십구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엔진 소리 굉장히 좋고요. 컨디션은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슈퍼비전 글라스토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는 흠집 없으며 스크래치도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색상이 육안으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차량은 실외 색상과 실내 색상을 선택을 잘 하신 모습이에요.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입니다. 스크래치 없고요. 사용감도 일절 없습니다. 음성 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버튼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원을 채택을 하셔서 이처럼 버튼이 생기는 부분입니다. 트립 컴퓨터를 누르시면요, 나침판과 주행 정보, 공기압 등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 설정은 이쪽 안쪽에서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보이고 있고요. 운전자 보조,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서비스, 시기 알림 등 이쪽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차량의 굵직굵직한 설정은 운전자 보조로 들어가시면 되십니다. 스마트 크루즈 응답선 되어 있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고속도로 안전구간 자동 감속이 되어 있고요. 운전자 주의 민감도, 차로 안전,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충돌 경고, 이 기능이 있으면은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까지 할인이 가능하십니다. 이처럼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 가능하고요. 블루링크를 가입을 하시면 차량 위치라든지 시동을 거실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습니다. 월 사용료가 있다는 점이 아쉬운 점이고요. 옆쪽에는 에스오에스 기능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는 이쪽에 삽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위쪽에는 엘이디 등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입니다. 지도의 모습이고요. 터치 잘 되고 있습니다. 후진 영상입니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메뉴 진입은 이쪽 전체 메뉴로 진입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블루링크 아이콘이 보이고 있고요. 디엠비 라디오, 공조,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애플 카플레이어 모두 지원이 됩니다. 해당 차량은 준대형 세단으로 없는 게 없습니다. 현재 미디어에 관한 내비에 관한 단축키 버튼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통풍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기능도 이쪽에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 글라스터 이오나이저라고 조그맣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작동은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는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무선 충전 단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는 십이 볼트 아울렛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변속기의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환할 수가 있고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되어 있습니다. 전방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되어 있고요. view 버튼, 뒷좌석 전동 커튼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되어 있고요. 컵홀더의 모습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총 네 가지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에코, 스포츠, 스마트, 컴포트 네 종류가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스크래치, 해짐, 까짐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애지중지하게 타신 게 제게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흠집이 정말 없고요. 이 차량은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 좌석에도 사용감 없는 모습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은은한 모카 브라운 색상이 먼저 반겨주고 있고요. armrest에는 다기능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서도 미디어를 조작하실 수 있는 장점이 되어 있고요. 이 시트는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컵홀더는 이쪽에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옆쪽에는 walk-in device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조수석에 누가 주무시고 계실 때 이처럼 누르시면 자동으로 젖혀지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로 이 차량의 거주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레그룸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헤드룸에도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패밀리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이고요. 업무용으로 보신다면 더더욱 추천해 드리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일 인 신조인 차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으니까요. 이 차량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자세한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좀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휠 스크래치가 약간 보이고 있었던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보험 이력, 내 차 피해 두 건, 타차 피해 한 건 이력이 있습니다. 보험 이력으로 인해 트렁크와 리어 패널이 교환이 되었습니다. 보험 이력이 있다고 해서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보험 이력이 없다고 해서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그냥 참고일 뿐입니다. 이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요. 첫 번째로는 일 인 신조로 잘 관리된 모습입니다. 너무나 짧은 주행수로 잘 관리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최상위 트림으로 옵션이 풍성하지만 추가 옵션으로 알차게 구성진 모습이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고요. 반자율 주행 모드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풍성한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 제이비엘 사운드 패키지가 추가로 선택이 되어 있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흰색 바디의 차량은 중고차 시장에서도 인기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브이식스 엔진이 탑재되어 힘이 좋은 차량입니다. 승차감, 정숙성, 내구성 어느 하나 빠진 게 없고요. 구매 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입니다. 저 또한 그랜저 아이지를 탑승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중고차를 구매하는 시간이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